말씀드린 것처럼 주님 재림 직전에 성경이 성취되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사는 자를 선택상으로 생각을 했댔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생각지 않아요. 교회가 필수적으로 이것을 이루기를 원하시는 거고 그런 사람을 찾으시는 거예요. 제가 우리 교회가 이 성경을 성취하는 데 동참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저와 우리 교회를 제끼고 다른 종과 다른 교회를 주님 찾으실 겁니다. 왜냐? 주님은 기필코 이것을 이루실 테니까. 잠깐 예수님 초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초림하는데 주님께서 필요로 했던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해서 일단 이스라엘 민족을 만들었어요. 왜 이 민족을 만들었냐? 이스라엘 민족이란 그런 테두리에 제사장 나라 거룩한 민족을 만들어야만 거기에서 믿음의 가문이 나오고 믿음의 지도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그 그루터기에서 민족이 되고 그 민족이 사사시대를 거치고 왕국시대를 거쳐서 마지막 예수님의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칠십 인 제자, 오백의 형제, 수많은 군중들이 이스라엘 민족이란 그 공동체 안에서 존재할 수 있었고 거기에 믿음의 사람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 예수님 오신 거예요. 그렇게 준비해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러면 주님의 재림을 생각해 보십시다. 주님의 재림이라는 건 뭡니까? 이 하늘과 지구를 장악하는 사단과 악한 영의 권세를 깨뜨리는 겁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모든 그리스도의 적들을 주님께서 청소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주님이 이 일을 이루려면 주님의 몸된 교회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진리를 증거해야 돼요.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증거를 한 다음에 심판을 하세요. 진리를 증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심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불의한 자가 되시는 거예요. 주님이 인간 모두에게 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다 준 다음에 심판을 해야 돼. 그러지 않으면 훗날 주님이 거꾸로 사람들이 원성을 사요. 그러면 그 일을 누가 해야 되겠어요? 교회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신부된 교회에게 이 일을 맡긴 겁니다. 성령을 보내가지고. 그래서 신부된 이 교회가 성경을 완수해야만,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을 다 완수해야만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예언이 다 성취되었을 때 주님이 초림하셨어요. 이제는 구약과 신약의 모든 말씀이 완수돼야 주님 재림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재림 이야기하면서 어떻습니까? 현실 도피적입니다. 선교 도피적이고 거룩한 삶을 도피하고, 그러면서 종말의 날짜나 계산하고 더블유씨씨하고 엔씨씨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뭐야 교황 이야기하고 유엔 이야기하고 쓸데없는 짓들입니다.
그거 몰라도 되고 어? 알아도 관계없이 중요한 건 뭐냐? 성경을 성취하는 성도들과 교회가 나와야만 사단의 권세가 그야말로 꺾여지고 그리스도의 원수들이 굴복하게 되고 그리고 주님이 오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주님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제가 성령 받고 나서 한동안 천국에 사는 것처럼 신났다고 그랬잖아요. 나중에 은사받은 사람들의 고집과 자기의, 그 다음에 자기 교만 하늘 찌르는 거 보면서 제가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나도 그랬지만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성경 안에서 인간이 얼마나 악하고 더럽고 교활하고 인간이 또 한편에서는 열등감과 이런 온갖 모습을 제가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 새삼 제가 다시 느끼게 된 거예요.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받지 않는 건 맞는데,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았는데 성령까지 오셨는데 왜 우리는 율법을 어기냐 이거예요. 근데 율법을 어겨도 한편에서는요 전혀 개념치 않아요. 왜? 예수 믿어 나 구원받았으니까. 또 한편에서는 뭐냐? 율법대로 살지를 못하니까 율법처럼 지키는 것처럼 위선을 떠는 거예요. 한쪽에는 완전히 율법을 어기면서도 육신적으로 살면서도 천국 간다고 하는 오만을 방자하는 그런 이렇게 행태를 보이고, 한쪽에서는 율법을 지키는 것처럼 위선을 떠는 모습들. 이 양다리 속에서 저도 참 고민 많이 했어요. 어떤 때는 나도 육신적인 크리스찬이 됐다가 어떤 때는 율법적인 크리스찬이 됐다가 오락가락하는데 길을 모르는 거예요, 길을. 근데 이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이 늘 나한테 걸렸던 거예요. 왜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했다. 완전히 한 것은 율법을 이룬다는 뜻인데, 아니 율법을 못 이뤄서 예수를 믿었는데 그러면 예수를 믿고 나서는 율법을 이룬단 말인가? 결국 그 해답 여러분 잘 아시죠? 로마서 팔 장 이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의 영의 법이 죄와 사망의 너를 해방했다. 아, 우리 안에 오신 영이 내 영의 법을 새기고 내 마음의 법을 새기고 이성의 법을 새겨서 안에서부터 법을 새겨가지고 결국 내 자유, 지성과 감정, 의지를 승복을 시킨 다음에 실천하게 하는구나. 그거를 내가 체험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은 율법 때문에 구원을 못 받지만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그 예수를 믿고 있는 사람한테 오신 성령이 우리 영과 마음의 이성의 법을 새겨서 결국은 율법과 선지자를 온전케 한다는 걸 제가 믿게 되고 체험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 예수를 믿어 구원받고 성령 받은 여러분으로서 율법대로 살지 못하면 회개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그래서 그럼 어떨래? 너희들 고질적인 죄들 짓고 잘못하면 그러면 애들이 한 가지 그래요. 안 하려고 회개하고 안 하려고 결심해야 된다. 그랬을 때 안 하려고 회개, 너희들이 결심한 대로 지금까지 계속 고질적인 죄를 짓지 않냐? 여러분들 말씀드려요. 고질적인 죄를 왜 안, 왜 안 끊어진 줄 아십니까? 결심을 안 해서요? 결심했는데 또 넘어지잖아요. 결심했는데 또 넘어졌잖아요. 여러분 존재 자체에 대해서 인정을 하셔야 돼요. 내가 악하다는 걸. 머리 발끝까지 악하다는 걸 인정하셔야만 그게 끊어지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은사를 받든 여러분이 목사가 됐든 여러분이 수십 년 신앙생활 관계없어요. 내가 감정적인 사람을 인정을 해야지 끝장이 나는 거예요. 내가 자기 중심적인 걸 인정을 해야지 끝장이 나요. 그때 성령이 비로소 죽은 걸 간주하시고 그 영의 법을 새긴단 말입니다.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아마, 아마 한 이십 년 넘게 설교를 했을 거예요. 성경 공부를 했는데 여러분의 삶을 보면 여러분이 적용 안 하더라고. 어. 어느 부분은 적용하는데 어느 부분은 여러분 적용 않고 여러분의 의와 여러분의 생각대로 사세요. 여러분 성경 볼 때 안 찔리시나요? 성령이 여러분한테 말씀 안 하시나요? 교회에서 여러 형제자매들이 충고 안 하시나요? 아내나 남편들이? 국가 법은요? 양심은요? 사회, 사회에서 말 안 하나요? 근데 어떻게 여러분 그렇게 사시나요? 우리가 뭐냐? 자기 의에 사로잡혀 있어요. 어. 특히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옛날에 비해서 깨끗해졌거든요. 진실해졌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또다시 의로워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마나 연약한 걸 통곡하면 할수록 여러분이 죽어지는 시간이 빨리 와요. 그러면 성령이 여러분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분명히 이야기하셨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리라. 두 가지 의미에서 이루십니다. 율법을 어긴 사람은 심판해서 지옥불에 던져버리는 심판이고, 한쪽은 생명의 영의 법에 따라서 그 계명을 지키는 자로 이루시는 거예요. 주님은 성경에 있는 말씀을 두 가지로 이루세요. 심판으로 이루시고 하나는 순종하는 사람들의 영의 법으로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편에 서실래요? 마지막 때 성경의 율법이 심판하는 자로 여러분 이루는 이룸을 당하는 사람이 되겠습니까? 안 그러면 정말 영의 법에 따라서 성령의 마음과 이성의 새김바 되어서 순종함으로 성취함으로 이루는 여러분 되시겠습니까? 저는 후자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예언의 말씀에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의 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주님은 율법으로 심판한 것으로 이루시든지 생명의 영으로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복 주시는 것으로 이루시든지 양당간에 이루신다는 걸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